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통영시정뉴스 장새론입니다. 먼저 주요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생활 속 거리두기로 완화되면서 도내 관광업이 기지개를 켜고 있습니다. 통영의 과거부터 미래까지 가상현실로 볼 수 있는 통영 브이알존이 지난 오월 십오일 정식 개장했습니다. 요즘 통영 견내량 앞바다에서는 임금님의 진상품으로 유명한 견내량 돌미역 채취가 한창입니다. 통영시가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민들을 위해 농산물 직거래 장터를 마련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생활 속 거리두기로 완화되면서 도내 관광업이 기지개를 켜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아직 못 미치지만 지역 주요 관광지에 이용객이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경남을 대표하는 관광도시로 꼽히는 통영시. 코로나십구 여파와 사회적 거리두기로 주력 산업인 관광업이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주요 관광지에는 사람들의 발길이 끊어졌고 인근 가게들은 임시 휴업에 들어가거나 아예 문을 닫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코로나십구 감염자 수가 크게 줄면서 분위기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통영관광개발공사에 따르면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한창이던 지난 삼월 말에서 사월 초, 평일 기준 하루 평균 케이블카 이용객은 삼백여 명. 하지만 지난 황금 연휴에는 열 배 가까운 하루 평균 삼천오백여 명이 케이블카를 찾았습니다. 관광지를 찾는 방문객이 늘어나는 만큼 감염 확산 예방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생활 속 거리두기로 바뀌었지만 코로나가 종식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에 통영시는 관광지마다 무균 소독실과 열감지 카메라 등을 운영하는 등 방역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어, 무균 소독기를 통과하고 열화상 카메라를 통과한 후 어, 마스크 착용과 손, 손 소독은 기본 필수로 하고 있습니다.
침체됐던 지역 관광업이 부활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만큼 포스트 코로나를 대비해 깨끗하고 안전한 관광지를 만들기 위한 지자체의 노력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선시대 삼도 수군 통제영이 있었던 통영의 과거부터 미래까지 가상현실로 볼 수 있는 통영 브이알존이 지난 오월 십오일 정식 개장했습니다.
통영시는 사업비 오십억 원을 들여 통제영 향토역사관을 리모델링해 지역 관광과 역사 문화 체험 등이 가능한 가상체험존인 통영 브이알존으로 조성했습니다. 통영시는 지난 오월 육일부터 임시 개장한 통영 브이알존은 정식 개장 전까지 삼십 퍼센트의 할인 혜택을 제공한다며 관광객들의 발길을 불러 모았습니다. 통영시가 코로나십구로 판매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수산물을 비대면 마케팅으로 십오억 원 이상 판매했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국제박람회 참가 등 오프라인 판매를 취소하고 홈쇼핑과 온라인 판매 등을 통해 멍게 구억 사천만 원과 바닷장어 육억 천만 원, 참돔과 우럭회도 일 톤 이상 판매했습니다. 통영시는 군부대와 수산물 택배 할인 판매 행사도 개최해 수산물 판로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가족 및 청소년 봉사단이 지난 오월 십육일 발대식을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통영시는 지난 이월 통영 시민을 중심으로 봉사단을 모집해 가족봉사단 열다섯 가족, 청소년 봉사단 스물여섯 명으로 구성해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각 봉사단은 자율적으로 미술과 체육활동을 계획해 오는 십일월까지 월 일 회 정기적으로 지역 내 사회복지시설을 찾아 봉사활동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요즘 통영 견내량 앞바다에서는 임금님의 진상품으로 유명한 견내량 돌미역 채취가 한창입니다. 올해는 겨울철 이상고온으로 작황이 좋지 않지만 여전히 어민 소득에 효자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통영과 거제를 가로지르는 견내량 앞바다입니다. 미역 채취에 나선 십여 척의 배들이 길게 늘어섰습니다. 어민들이 대나무 장대를 바닷속에 넣고 돌리자 십자 모양의 나무 끝에 한가득 미역이 올라옵니다. 견내량 돌미역은 육백 년 전 전통 방식 그대로 대나무 장대, 이른바 트릿대를 이용해 채취합니다. 견내량은 수심이 낮은 데다 유속까지 빨라 미역이 자라는 데 최적의 조건을 갖췄습니다. 바다에서 건져 올린 견내량 돌미역은 통영 연기마을 곳곳에서 자연 건조돼 시중에 판매됩니다. 가격은 육백 그램에 이만 원 선으로 양식 미역보다 세 배 정도 높은 가격이지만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주문이 끊이지 않습니다.
예, 지금 수시로 택배 전화가 문의가 오고요. 지금 채취하는 대로 지금 물량이 지금 다 나갈 예정입니다. 지금.
임금님의 수라상에 올려졌던 귀한 견내량 돌미역. 오월 한 달 어민 소득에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통영시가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민들을 위해 농산물 직거래 장터를 마련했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이일 통영시청에서 열린 직거래 장터는 통영에서 재배된 농산물 꾸러미를 비롯해 농산물을 활용한 가공품, 화훼 등 삼십여 개의 품목을 시중 가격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했습니다. 이날 장터에는 시청 직원과 민원인 등 오백여 명이 참여해 농산물 꾸러미 판매 등으로 이천삼백만 원 상당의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통영시가 지난 오월 이십삼일 내죽도 공원에서 제일 회 광도면 오션마켓으로 오션을 개최했습니다. 오션마켓은 이천이십 년 천연가스 생산기지 주변 지역 지원 사업으로 코로나십구로 활동이 어려운 시민들에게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하고 광도 면민이 가꾼 수국길을 활성화하며 주민 소득 증대를 위해 기획됐습니다. 광도면 수국축제위원회 빛과 길이 추진하는 오션마켓은 오월부터 십일월까지 육 개월간 월 이 회 운영되며 로컬푸드, 수공예품, 수제 먹거리 등을 판매할 예정입니다. 강석주 통영시장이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관내 서광사회 일곱 개소를 방문했습니다. 삼십 일 열린 법요식은 봉축사와 대회사, 법어, 축원, 발원문 봉독 순으로 진행됐으며 제등 행렬로 통영시민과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했습니다. 한편 올해 부처님 오신 날 법요식은 지난 사월 이십구일 열릴 예정이었지만 코로나십구로 연기되면서 지난 오월 삼십일 열렸습니다. 통영시는 지난 오월 이십팔일 코로나십구로 연기되었던 이천이십 년 통영농업인대학 입학식을 가졌습니다. 농업인대학은 구월 말까지 매주 목요일과 금요일 이 회씩 총 스물일곱 차례 백열한 시간에 걸쳐 마늘과 양파, 콩 등 다양한 노지채소 재배 교육으로 농업 전문 농업인을 양성할 계획입니다. 특히 이날 입학식은 이천십구 년 통영농업인대학 팔 기 딸기 심화과정 회장이 참석해 지난해 농업인대학 경험을 통한 교육생이 가져야 할 자세와 성과를 발표해 입학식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통영시 관내 테니스 동호인이 모인 태사모배 통영시 클럽 대항전이 지난 오월 삼십일 용남 테니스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대회는 테니스를 사랑하는 모임 통영시 클럽 소속 테니스인 이백여 명이 모여 열띤 경쟁을 펼쳤습니다. 다음은 사진으로 보는 우리 지역 소식입니다.
통영시와 쪽빛 감성학교 협동조합은 지난 오월 칠일 통제영 충무공 이순신 아카데미 운영에 따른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관광과 교육을 연계한 관광 활성화를 위한 프로그램들을 진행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순신 아카데미는 오는 유월 교육생을 모집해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육 개월 동안 진행될 계획입니다. 통영시가 코로나십구로 격리되어 있는 자가격리자 이백 명을 대상으로 운동 물품 키트를 배부했습니다. 운동 물품 키트는 통영시 걷기 좋은 길 이십육 선 책자와 함께 손지압기와 스트레칭 밴드 등 십이 종으로 구성됐습니다. 통영시가 코로나십구 여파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돕기 위한 일환으로 통영사랑 상품권 구매 한도를 확대했습니다. 통영사랑 상품권 일 인 구매 한도를 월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으로 확대하고 유월 말까지 특별 할인 기간을 적용해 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통영시가 전국에서는 최초로 바닷길에 공공 와이파이 존을 구축합니다. 통영시 공공 와이파이 시설을 전 여객선 및 도선 열아홉 척에 구축해 바닷길 무선 인터넷 환경을 완성하고 양질의 스마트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통영시가 지난 오월 팔일 이천이십 년 부서별 적극행정 우수 사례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보고회에서는 도서민 승선 절차 간소화 및 통영시민 대상 여객선 운임요금 지원을 통해 시민에게 한 걸음 더 다가서는 해상교통행정을 실현한 사례 등 부서별 적극행정 우수 사례 서른여섯 건이 보고 공유됐습니다. 통영시는 야간 경제활동 등으로 아이를 맡길 곳이 없었던 부모들의 실질적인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이십사 시간 어린이집을 운영합니다. 부모가 야간 경제활동에 종사하는 가정이나 한부모 또는 조손가정 등의 영유아로 야간 열두 시간 보육이 불가피하다고 판단되는 영유아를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지금까지 통영시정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